야, 야, 너 왜 나무, 나무 못 살게 굴어?
뭐지?
어? 너는 네 몸에 손만 살짝 닿아도 막 죽는 소리 내잖아. 근데 나무 아프잖아, 그렇게 하면. 니케, 우리 사랑이 누구한테 애교하는 거야? 어? 사랑이.
실례합니다.
이게 누구야?
누구냐 너?
말리도 바람 좀 쐬.
오케이.
가서 인사해봐.
Nope.
말리 아저씨야. 테리. 소형견 있는 쪽에 갑자기 우리 큰 아저씨, 우리 말리 아저씨가 나와서 놀란 분들도 계시죠? 말리 아저씨는 평화주의자예요. 정말 공격성 제로. 한때는 정말 한때 혈기왕성할 땐 별명이 동네 바보였던 우리 말리 아저씨. 어디 아파서 그런 게 아니고 요즘 이제 아저씨는 나이가 좀 있으니까 낮 시간에 저랑 같이 방에서 있는 걸 되게 좋아해요. 방에서 잠도 좀 많이 자고, 계속 방에만 있을 순 없으니까 잠깐 나와서 바람 쐬다가 우리 작은 친구들하고도 인사를 좀 나누고 있는 중입니다. 너네들은 오늘 하루 종일 거기 있을 거니? 알았어, 안 갈게. 빨리 빨리 가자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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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요 며칠째 여기는 굉장히 날씨가 더웠었는데 오늘 저녁에 비 예보가 있더니 조금 흐리면서 선선해졌습니다. 아이들도 혀가 막 바닥까지 내려왔었는데 지금은 좀 괜찮아졌고요. 조용한 가운데 아이들이 평온하게 오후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
말리야, 방에만 있다가 나오니까 좀 시원해?
아주 좋아.
우리 사랑이 누구한테 애교하는 거야? 어? 사랑이, 사랑이 누구한테 애교하는 거야? 두산이와 코코는 여기다 자리를 잡았어? 세라, 세라 빨리 와봐. 세라. 우리 말리 아저씨 얼굴 표정 좋네. 방 안에서 빛을 좀 해주려고 그랬더니 이 조그만 몸으로 자꾸 어디 이렇게 숨어, 안 보이게. 말리 너무 조그매갖고 숨으면 보이질 않아. 그래서 빛을 또 오늘 다 못했네. 우리 해리는 요즘 그냥 털이 어마무시하게 빠지는구나. 해리 많이 더워? 우와, 우와. 이 뭐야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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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 우와. 솜이야? 넌 이름이 까꿍이지? 이름이랑 너 이미지랑 잘 맞는다, 야. 사랑이, 사랑이, 이렇게 돌아와봐. 해리, 이렇게. 이리 와봐. 흠. 잡았어. 우! 입에 털 들어갔잖아. 여기 두산, 두산, 두산. 이거 뭐야? 음, 이뻐. 참 모처럼 소형견 친구들이 꽤 많이 호텔링을 왔어요. 말티즈 코코라는 친구는 속초에서 살고 있는 아이고, 여기 치와와 까꿍이는 오늘 여행 오신 견주님이랑 같이 잘 수가 없어서 잠깐 하루 자고 가고, 그리고 여기 또 속초, 그 제가 저희 아이들이랑 같이 바닷가 산책 물치항이라는 데로 많이 가는 거 아시죠? 그 물치항 쪽에 사는 미미, 그리고 저기 허연에 저 말썽꾸러기 니케! 니케 일로 와봐. 아우, 니케 이제 덩치가 어디 가도 안 밀리네. 너 정말 넌 너무 많이 먹어. 얘 사료도 소형견 사료는 주면 먹질 않아요. 대형견 사료 줘야 돼. 그래야지 맛있게 먹어요. 참 희한한 애들이에요. 제가 유튜브 편집하는데 예전에 막 한 다섯 시간씩 걸리고, 뭐 예전 초창기 때 막 아홉 시간 그렇게 걸린다고 했었잖아요. 그거 생각해 보면은 사실 블로그 하나 쓰는 거 이제 뚝딱 금방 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 촬영할 때 아이들 사진이랑 영상 찍은 거 그냥 그런 거 간단하게 블로그에다 올리고 그러는데, 전보다는 그래도 문의가 좀 많이 들어오는 편이네요. 확실히 홍보도 좀 열심히 해야 되는데 제가 의욕이 좀 많이 떨어졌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요즘은 뭐 문의 많이 들어오니까. 문제는 이 짱깨발 바이러스 때문에 이게 또 변이 바이러스로 넘어가면서 요즘 좀 심각한 상태가 유지가 되고 있죠. 그래서 이게 여름 휴가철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우선은 제 페이스 지금 잃지 않고 잘 좀 해보려고 노력 중입니다. 야, 야, 너 왜 나무, 나무 못 살게 굴어? 어? 너는 네 몸에 손만 살짝 닿아도 막 죽는 소리 내잖아. 근데 나무 아프잖아, 그렇게 하면. 니케. 아우, 점점 시골개가 돼가고 있어. 너, 너, 너 약간 꼬질꼬질. 얘 목욕만 해도 일주일에 한 번씩 시키는데 요즘. 아무튼 대단한 애가 하나 집에 들어왔어요 지금. 자, 그 유튜브 채널은 제가 커뮤니티 게시판에 링크 다 걸어 놨으니까요. 가급적이면 좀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구독하고 알람 설정 다 전체로 누르셔서 그 다른 채널도 좀 많이 봐주십시오. 지금 이 채널도 <laughs> 좀 많이 봐주시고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좀 보시면서 눌러주시고 그렇게 해서 구독자가 늘고 또 광고 수익이라는 게 생기면 애들 간식이라도 하나 더 사지 않겠습니까? 그죠? 그러니까 그냥 보지 마시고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
해리, 니케, 니케 빨리 와봐. 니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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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케 여기다 인사해봐. 오, 말리 아저씨 왔어.